같은 아빠의 입장 그리고 가장의 입장으로서 내가 눈물이 좀 나더라고 그때.
잠이 안 와서 수면제를 복용하고 자살을 할까라는 생각도.
아, 오늘 저 친구 만나서 통영에 뭐 좀 현장 좀 보러 가자 그래가지고 가고 있는데, 어, 이 친구가 어, 한 달에 직원들 월급을 거의 이억 오천만 원 정도로 어, 줄 정도로 사업을 좀 크게 했었는데, 불미스러운 일로 인해 가지고 작년부터인가 좀 많이 좀 이렇게 다운이 많이 됐어요. 재기를 지금 한번 제가 한번 시켜보려고 말도 많이 했었는데, 아무래도 마음 추스리는 기간이 좀 있어야 되니까 뭐 말을 안 듣다가 요즘에는 또 말을 좀 들으려 그러더라고. 어이!
어, 친구. 어, 반갑다.
밥 먹나? 밥 먹으러 가자.
아, 아, 네. <laughs> 그래.
저번에 내가 뭔 일을 하려고 통영에 갔는데 어, 소개시켜줬던 분이 계신데, 그분이 또 우리를 보고 또 뭔가를 또 사업 제안도 하고, 사업은 아무래도 인맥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저 친구의 인맥, 내 인맥 다 끌어모아 가지고 뭔가 해보자. 근데 뭐 오늘 이렇게 가는 것도 잘 되면 좋겠지만 또 안 될 수도 있으니까 나는 그냥 마음 비워놓고 그냥 한번 가는 거예요. 제품을 어, 누가, 누구나에서 뭐 만들어서 안 그러면 위탁을 받거나 그렇게 해서 스마트스토어에 판매를 하시는 게 지금 대부분의 어떤 셀러들의 어떤 포지션일 건데, 항상 하는 그것만 한다 그러면 남들한테 뒤처지기 마련일 거고 경쟁력이 그만큼 또 떨어질 것 같으니까, 저도 모르는 일을 어, 이 나이에 저도 지금 도전을 하는 거고, 어, 여러 지금 이 보시는 구독자님들도 다른 장르, 다른 카테고리에 있는 것들도 어, 끊임없이 도전하고 어, 이렇게 해보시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. 그 찬동아, 그 뭐 저번에 그 뭐 소송도 가고 뭐 공정위 뭐 싸움하던 그 그거 뭐 어떻게 돼가?
음. 벌써 한 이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는데 힘들 것 같아.
아, 참. 그래 뭐 대기업하고 싸우면 안 되네.
그렇지, 저기.
싸워봐야 이 친구가 뭐 어디 회사라고는 제가 말을 못 하겠지만 아홉 시 뉴스까지도 왔거든. 근데 그렇게 뭐 여론도 조성하고 그랬는데 아무래도 좀 우리 일반 사업자들이 대기업을 좀 상대를 하기에는 아무래도 좀 무리가 좀 있는 것 같고.
근데
도대체 무슨 일이 있으셨길래 뭐 되게 힘들었다고 하시는 건지.
음. 음. 아, 저 친구가 어, 대형 유통사에 어, 어떤 납품을 하고 거기에 그 유통사 안에 직원들을 상주시키면서 어, 그 영업을 하고 판매를 했는데 한순간에 그냥 뭐 예고 통지도 없이 그냥 코드를 뺀 거예요. 코드를 뺐다는 거는 결제가 안 되는 거고 그 소리는 그냥 나가라는 소리거든. 그러니까 직원을 그때 몇 명이 직원 직원이 몇 명 있었지?
그 당시에 오십 명이 있었어요.
아, 어, 어 거의 중소기업이었네.
본사 직원까지 합쳐서.
뭐 그런 친구가 하루아침에 이제 저리 되니까 옛날에 술도 잘 샀거든. 뭐 서울에서 뭐 강남 쪽에서도 뭐 살고 뭐 그랬던 친구인데 지금 짐도 다 정리해서 지금 부산으로 내려왔고 올 봄인가? 아 작년 봄이제 우리 저 알- 안락동에 그 사무실에 이사로 갔을 때 삼 층 사무실 지게 저 뭐 사다리차까지 불러가지고 막 올려놨는데 며칠 전에 밥 먹고 그거를 야 그거는 어째노 이라니까 아 다 갖다 버렸대. 그 사무실도 지금 정리를 다 했고. 그래 내가 나도 고생을 했지만 그 내 고생은 고생도 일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 친구가 그렇게 귀찮으면서 아꼈던 어 그런 자재들을 다 갖다 버렸다는 게 내가 눈물이 좀 나더라고 그때. 솔직히 난 그때 좀 꾸- 눈물이 좀 났어. 아예 이 친구가 이제는 자 마음을 내려놨구나. 그래가지고 내가 뭔가를 한번 해, 해볼까 이랬는데 은쾌히 또 그래 하자 그래서 자기가 이제 마음을 내려놓으니까.
얼마나 힘들었어요? 그- 그때 딱 그 겪으셨을 때 하루아침에 진짜 그냥 되게 막 잘 나가던 사업가에서 완전한 그게 됐는데.
그렇지.
소송을 하면서 지금 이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는데 자다가도 뜬 눈으로 밤을 새고 심적으로나 이게 너무 힘들더라고요. 그리고 어, 잠이 안 와서 수면제를 복용하고 그런 경우도 다반수였고, 어, 자살을 할까라는 생각도 수없이 했지만 남아있는 가족이라든지 애들이라든지 이런 생각이 들어서 다시 고쳐먹게 되었습니다. 저 교통 상황을 모르니까 두 시 전후로, 예, 예, 이따 뵙겠습니다.
예. 오케이, 오케이. 님한테 그럼 전화하세요.
어, 네, 알겠습니다.
예.
어, 신 사장님이라고 이제 여기 이제 생산을 맡아주실 어, 대표님. 어, 나도 접대 한번 딱 뵀는데 어, 이제 가서 어, 구체적으로 뭐 어, 사무실을 어떻게 낼지, 그 다음에 생산할 수 있는 어, 공장 뭐 그런 걸 어- 어디다가 낼지, 그리고 자본금이 어느 정도 들어갈지 그런 걸 갖다가 일단 협의를 보고 하는데 아마 저분께서 하고자 하는 좀 의- 이게 좀 의지가 강하셔가지고 어, 우리들을 좀 많이 배려를 많이 해주시더라고. 일단 나는 온라인 쪽에 강점이 있고 우리 친구는 또 오프라인 쪽에 강점이 있으니까 주위에서 이렇게 잘 되는 걸 많이 보셔가지고 <laughs> 강하게 우리한테 러브콜 많이 보내시더라고. 일단 한번 들어가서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한번 해봐야지. 아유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유, 오랜만입니다.
예. 그러니까 이 했을 때 어느 정도 이런 경쟁력을 가지고 이렇게 계속 접촉을 해가지고 거기에서
작업장을 임대로 만약에 이제 우리가 사업을 진행을 하려 그러면 사업장을 이쪽에 처음부터 건물을 지으면 좋겠지만 아무래도 뭐 처음에 투자를 너무 많이 하게 되면 좀 리스크가 좀 따르니까 어, 이 작업장을 여기서 임대를 해서 쓸까 해서 여기 좀 있- 어, 현장을 한번 보러 온 거예요.
작업장으로서는 저 천혜적인 저기 장소인 것 같아요.
예. 어.
어, 바로 해수를 끌어서 작업할 수 있는 상황이고 안에 냉장고나 냉동고가 들어가 있어서 어, 사이트적으로 봤을 때는 어, 굉장히 좋은 사이트라고.
음. 뭐
방건조로 지금 조기하고 가자미 작업하고 있어요.
가자미 작업하자.
조기하고 가자미. 예.
경매는 아무 때나 아무나 못하지. 경매 참가는 조합에 뭐 등록이 돼야 되고 그래야지 참가를 할 수 있지, 경매를.
어, 뭐. 중매이지.
중맹이 돼. 아니 안에 고 고기 또 많이 넣어놨어.
오늘, 아, 오늘 경매 안 하는데 보면 내일 아침에 하기라고 이건.
아, 네네.
어, 보면 돼.
고기는 넣어놓는 기라.
한번 가볼게. 뭐 이런 애들이 물건 잡은 거를 여기다 다 보관을 해놓고 내일 새벽에 아마 하는 것 같아. 또 장어. 그 사장님은 물고기 잡아오신 분이네.
예.
아, 선장님이네. 키로에 만 오천 원.
또 나가는 게.
아이고야, 우리 사물로 하면 키로에 칠만 원씩 주고 사먹는데.
아니, 그건 아니고 한 이만 오천 원에
그래?
아니 지금
우리
그런 게 우리는 요 우리는
서울 지금 서울 가면 사만 원 아니다.
사만 원이야.
요 헛고생이야, 헛고생.
서울 가면 사만 원 아니다.
수협에 그 수수료를 몇, 보통 몇 프로 떼요?
사 점 오 퍼센트.
사 점 오. 그 낙찰이 예를 들어서 이게 뭐 오만 원이라면 그것도 사 점 오 퍼센트를 떼가네.
예.
한 번 나가면 장어 이거 몇 킬로씩 잡아야?
십 톤, 십 톤씩이래.
어메. 십 톤 하면 뭐 일 킬로그램 만 오천 원인 십 톤이면 돈이 얼마고.
만 킬로. 그 십오 일 동안 사람 이름 열네 명인데 되면 사람, 예, 사람이, 사람이 많대.
아, 보름 동안 그 계속 보름 동안 바다에서.
예. 고,
아이고, 고기도 많이 잡으시고 돈도 많이 버셔야 되겠다.
고새들 먹을 고기도 없고.
고기가 일은 없는데 고기가 없어 없어.
고기가 없어요.
예, 저 전화라.
바다 쓰레기 더 많아.
이게 어떻게 보면 인터넷으로 치면 스마트폰을 딱 열어주는 거잖아. 그럼 그 사람들이 물건을 잡아와서 여기다 있으면 알아서 팔리니까. 이걸 백 킬로그램 잡았는데 이걸 어디, 어디다 갖다 줘. 그러니까 사람들이 경매인하고 중매인하고 모이는 곳을 만들어 놔야지 어, 이 물고기를 잡아오시는 분들도 쉽게 물고기를 그냥 소진할 수가 있는 거죠.
빼고 얼마 안 맞대.
안 그러면 일일이 식당마다 다 다니면서 그냥 다 깔아야 되잖아. 근데 그게 아니고 여기만 오면 그냥 중매인들이 그냥 알아서 다 판매를 해주니까.
야, 돈 안 내나? 많이 그런데.
그러면 또 자기들도 사 점 오 퍼센트 가지고 중매인 뭐 그것도 수수료도 좀 줄 거고 이 또 운영하는 경비도 뺄 거고. 경매에 입찰할 수 있는 조건이 있어야 되잖아. 조합원이 돼야 되겠지. 요, 요쪽 수산에 아무나 가서 뭐 예를 들어 부산에 있는 그 물주하사장에 가가지고 뭐 나도 경매 참가할랍니다 이렇게 자격 자체가 안 되니까 지역 사람이 먼저 우선권을 주고 수협에 어, 그래서 이 사람들을 통해서 물건을 살 수가 있는데, 우리는 기본적으로 같이 일하시는 아까 저 신 대표님께서 그런 조건이 다 되고 이쪽에 있는 라인들을 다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좀 더 어, 경쟁적인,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물건을 확보를 할 수가 있는 거지. 그래서 이제 뭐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싶어서 한번 와봤어.
그런데 원래 원래 장어가 키로에 팔천 원 밑을 내려가면은 배가 운영이 안 돼.
그렇게, 그렇겠지. 예.
외국인 선원도 한 달에 삼백오십만 원 줘야 돼.
오이구야.
그러니까 뭐 미 주고 재 주고 해야 되니까 돈이 한 달에 한 사백만 원 넘치는 거야.
네. 그렇지.
어 그러니까 장어가 키로에 팔천 원 밑을 내려가면은 선주 입장에서는, 배 사업주 입장에서는 장사가 안 되는 거야.
아, 네.
운영할 필요가 없어요.
얼마를 잡, 아, 그러면 일단 많이 잡는다고 보고.
많이 잡으면 많이 잡을수록 손해지. 배 선주들끼리 의논을 해가지고 한 달 쉬잖아.
아, 예.
절반은 나가고 절반은 집에 쉬고 또 그 배 들어올 때 되면 절반 나가고 그래가지고 한번 로테이션 한번 돌려가지고 지금 장어값이 그래 그나마 지금 만 오천 원까지 올라간 거야.
예. 네. 아, 저 아저씨랑 거꾸로 샀던데 만 오천 가격 안 나온다고.
그래 그때까지 올라간 거야 지금. 엊그제 팔천 원까지 떨어졌다니까.
네. 아.
이렇게 다 힘을 합치면은 나가볼 때는 뭐 돈이 될 것 같다. 그러면 직원들도 좀 먹고 살고 우리도 먹고 살고 그래 하고 그러고 뭐 조금 들어가는 뭐 이런 거는 형님하고 내하고 의논해가지고 이러고 뭐 보조 한 맞춰 볼 낀게나 돈 같은 거는 어, 그래, 그래 한 아이템을 한번 잡아보라고. 무슨 말 이해가지요?
네, 이해했습니다.
예, 들어가십시오. 자, 가면 한잔 하겠는데 그때 한잔 하고. 예. 그래 같이 한번 먹고 살아보고.
네, 됐어.
알겠습니다. 가자, 가자. 요빠타이.
뭐 다행히 어 저쪽 신 사장님께서, 신 대표님께서 뭐 이런저런 제약을 많이 안 두시고 그냥 어 생산은 자기 쪽에 책임질 거니 판매만 좀 전념을 해달라라는 어떤 말씀을 하셨고, 어 얘기한 결과 좀 첫 단추는 일단 잘 낀 것 같아. 경매장에 아까 우리 갔다 왔지만 그 중매인을 통해서 어 그럼 내가 물건을 어느 정도 또 구매를 해서, 아니면 그거를 직접적으로 구매하시는 분한테 의뢰를 해서 내가 스마트에 물건을 올린다 그러면 나 역시도 또 하나의 생산자가 될 수 있으니까 어 그런 식으로도 뭐 조금 더 공부를 하셔가지고 도전을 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신 대표님이 네가 이십 년 정도를 봤다 그랬잖아.
음.
그래서 나는 또 너의 어떤 인맥을 난, 난 또 믿는 거고, 또 가능하면 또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인맥을 다 동원을 해가지고 어, 이 사업을 어, 한번 열심히 한번 잘, 잘 해보자고. 근데 지금은 뭐 느낌은 좋네.
잘 준비해서 한번 잘 진행해 보도록 하자.
음, 그래.
파이팅!
자, 화이팅.
음.